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희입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서 박성화 선생님 모시고요. 본격적인 어깨 운동법에 대해서 얘기해 볼 텐데요. 네, 선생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도신 박성환입니다.
아, 네. 야, 전번 시간에요.
<laughs>
제 주위에서 어깨에 대한 반응들이 아주 뜨거웠는데요. 주위에서는 어, 저 선생님께 치료하려고 하면 어디로 찾아가야 되나 이런 문의도 많이 하시고요.
어,
더불어 제가 좀 들은 얘기 중에 하나가 야, 너무 훈남이더라. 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이 시간이 더 기대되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내용 얘기해 주실 건가요?
어, 지난 시간에는 어깨의 바른 정렬과 올바른 팔 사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네.
어, 오늘 두 번째 시간에는 스트레칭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레칭. 정말 아주 아주 중요하죠. 자, 다른 관절 질환의 치료와 예방을 위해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근육과 힘줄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혀서 염증과 통증을 관리하는 데 스트레칭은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저도 강조하고 있거든요. 특히 저를 포함한 갱년기 그리고 중장년층 환자분들께는 더더욱 스트레칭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자, 진료실에서 그런데 제가 구체적인 지침을 드리는데 정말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 촬영이 너무너무 반가운 게 앞으로 환자분들을 볼 때 박성화 쌤이 해주신 방법 보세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스트레칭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어깨에 대해 잘 알면 좋습니다. 어깨 관절은 보통 한 개의 관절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어, 실제적으로는 네 개의 관절로 이루어진 복합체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관절와 상완 관절을 어깨 관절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네, 약간 말이 어려우니까요, 선생님.
네.
조금 쉽게 한번 가볼까요?
네.
관절와 상완 관절이라고 하면은 보통 그냥 몸통에서 붙어있는 이거 하나라고 생각들을 하시는 거죠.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흉쇄관절, 견쇄관절, 견갑 흉곽관절, 관절와 상완관절, 이렇게 네 개의 관절이 모아져서 어깨 복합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팔을 위로 올리는 동작을 하더라도 이 네 개의 관절이 모두 움직이게 되는데요.
음,
이 관절들이 서로 복합적인 상호작용이 이루어져야 팔을 올리는 동작도 제대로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칭 할 때에도 이 네 개의 관절들이 움직임을 고려해서 해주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부정한 자세가 선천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거의 모든 근골격계 질환의 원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음, 맞습니다.
상지 어깨에서도 당연히 구부정하게 안쪽으로 말려있는 형태의 둥근 어깨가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음, 음.
이런 형태가 되면 첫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견봉과 상완 골두의 대결절이 서로 부딪히는 각도에 가까워져서 회전근개 파열에도 중요한 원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스트레칭도 이 정렬에 맞는 리듬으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십견이나 목이 안 좋은 분들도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습니다. 먼저 인체 중심에 가장 가까이에 있는 견갑골부터 원래 자리로 돌아가게 하면서 앞쪽 가슴 근육을 같이 스트레칭 해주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운동은 모두 해부학적 자세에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아, 여기서 다시 복습입니다. 해부학적 자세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세요.
네, 어깨를 펴고 견갑골을 살짝 뒤로 모아주고 손바닥은 앞으로, 그 다음에 턱은 살짝 뒤로 당겨주고.
네. 뒤로 모아주고, 여기서 중요한 것도 여기 어깨에 힘 주지 않고 늘어뜨리는 거.
네. 네. 예. 네, 상부 승모근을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뒤로 모으지 마시라는 거.
네.
네, 힘을 빼고.
네.
네, 요 자세에서 그대로 어깨를 으쓱 해보세요.
네.
네, 으쓱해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해 줍니다. 내리시고, 네, 또 으쓱하기.
네.
내릴 때도, 예, 가장 힘있게, 예, 밑으로 당기듯이 최대한 밑으로 내려주세요.
음.
이렇게 십 회 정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어깨 뒤로 모으기입니다.
네.
요거는 이제 뒤로 돌아서 첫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견갑골을 뒤로 이렇게 모아주는 동작입니다.
네.
이 동작에서 상부 승모근을 이렇게 써서 뒤로 모으시면 안 된다고 제가 했었습니다.
네, 네.
능형근과 중부 승모근을 이용해서 견갑골을 중앙에 척추 있는 쪽으로 가운데 쪽으로 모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 중심 부위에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하시고 놓고 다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세 번째 운동은 어깨 뒤로 돌려주기입니다. 어깨를 해부학적 자세에서 크게 뒤로 원을 그려주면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아, 선생님, 이거 저 오십견 그때 치료하실 때 엄청 강조하신 운동이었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 운동은 첫 번째 어깨 으쓱하고 두 번째 어깨 뒤로 모아주는 운동이 다 복합적으로 이루어진 동작입니다.
네.
그래서 이, 이 운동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크게 뒤로, 되도록이면 큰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시고 뒤로 돌려주기를 십 회 반복해 줍니다. 네.
자, 이제 이 세 가지로 기본이 잘 다져졌어요. 자, 그러면 진도 조금만 더 나가볼까요?
네.
다 동작 한 가지만 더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견갑골을 먼저 풀어주는 운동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견갑골이 이제 다 활성화가 되면 관절와 상완관절을 스트레칭을 해주는 방법입니다.
네네. 네네.
요거는 이제 위팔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요.
아, 자, 이 말인즉슨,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퇴행성 어깨 관절 질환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 팔과 어깨 사이에 이 룸이 유지가 안 돼서 문제가 돼서 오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선생님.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걸 늘려주는 운동이라고 이해를 해도 될까요?
맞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서 한번 하- 해봐 주세요, 설명을.
네. 벽을 이용해서 하시면 되는데요.
네네.
어, 벽에, 어, 손바닥을 자연스럽게 놓으시고요.
몸을 구부리시면 되는데 허리를 이렇게 구부리지 마시고 허리는 핀 상태로 유지하면서 고관절, 골반으로 구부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허리도 보호를 하면서 어깨 스트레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오에서 십 초 놓고 조금 쉬었다가 이번에는 조금 더 내려갑니다. 일 센티미터라도 더 내려가서 또 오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해 줍니다. 놓고 이번에도 일 센티미터라도 더 내려갑니다. 오에서 십 초 유지해 줍니다.
제가 저 일 센티미터 내려가겠다고 어찌나 애를 썼던지요.
네. <laughs> 네.
아, 그러면 이왕 시작한 김에, 움직인 김에 저희, 저한테 또 알려주신 코너에서 하는 운동이 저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네. 네. 네.
그걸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네. 벽, 코너 벽 쪽으로 가시겠습니다.
네네. 네.
이렇게 코너 벽에 서셔서, 어, 팔 동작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요 상태에서 그대로 몸통을 앞쪽으로 숙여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해주고 조금 쉬셨다가, 자, 이번에도 일 센티미터라도 더 깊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해 주시고 쉬시고, 네, 이런 식으로 십 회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너무너무 기본적이지만 사실은 어깨 관절을 보호하는 중요한 동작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요. 언제 그리고 얼마나 하면 좋을지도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하루에도 몇 번이라도 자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 주로 책상에 앉아서 하거나 신체를 이용해서 하는 일들을 대부분 하실 텐데요.
네네.
정말 잠깐이라도 삼 분만 딱 시간을 내셔서 자주 해주실수록 좋습니다.
음.
각 운동별로 십 회씩 오에서 십 초 정도 해주시면 좋고요. 지금 이 운동은 견갑골 운동이지만, 어, 오십견이나 이 어깨가 지금 굳으신 분들 잠깐 해보시면은 팔이 갑자기 조금 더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네. 오늘 이 시간 너무 도움될 것 같은데요. 자, 마지막 복습으로 선생님 세 동작 한번 연이어서 이름만 부르면서 한 번 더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해부학적 자세에서 어깨 으쓱. 네. 그 다음에 뒤로 모아주기.
네.
놓고 어깨 뒤로 돌려주기.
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어깨 관절 치료하는 기본적인 운동법 배워봤는데요. 어? 뭐 특별한 게 없네 생각하시는 분들 그렇지 않아요. 제가 해본 사람으로 말씀드리자면 이게 기본 자세를 지키면서 하면 굉장히 의외로 힘이 들어가고 노력이 들어가는 운동이긴 합니다. 자, 가장 중요한 원칙, 꾸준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자, 점차 기대를 모으고 있는 박성화 선생님의 셀프 운동 치료 교실. 자, 다음 주에도 뵐 텐데요. 다음 주에는 또 어떤 걸 가지고 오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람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